얘, 얘를, 얘를 집으면?
검은 수염 잡아버려.
아, 걔 안 잡혔잖아. 해봐.
안 잡혔다고?
잘 잡히네.
오!
오!
안녕하세요, 꽃브로입니다.
안녕하세요, 꽃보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신천에 왔습니다. 신천. 뭐, 뭐였죠? 잠실 세내역인가 여기가?
뭐 시, 이름 바뀌었는데 뭔지 모르겠어요.
네, 아무튼 심하긴 했는데 솔직히 좀 약하긴 한데 사람들도 많고 그 뭐 한번 해보려고요.
아. <coughs> 마,
만 원? 오케이.
네, 만원 심하긴 했는데 솔직히 뭐 그렇게 세진 않잖아.
어.
어, 안 세요, 사실 하나도.
근데 이게 뭐가 많으니까 한번 해보려고 해. 이거 갖다 놓고 뭐 탑 갖다 놓고 탑 갖다 오 탑 갖다 놓고 아씨.
일단 뭐. 어? <laughs> 헛된 꿈은 버리자고요.
<laughs> 말은 탑 갖다 놓고지만 순간
속으로는 아주 그냥 혼자 기대랑 기대는 다 했겠죠?
오!
제발 가라. 아, 놓네.
아.
놓는 자리네. 아, 이거 어떻게 풀어나가지? 이거 잡아뜨려 놔야겠다. 잡아들어. 오케이. 얘 잡아볼까?
이렇게.
아니다, 저 안에 있는 거 다시 잡아야겠다.
너무 큰데? 안 잡힐 것 같은데?
할 수 있어. 아, 에반데. 어휴.
어, 얘 한번 다시 잡아볼까? 얘 놓는 자리라 바로 놓을라나?
바로 놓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놓을 것 같은데?
그럼 얘를 들어서, 아, 얘 들어서 자리만 좀 바꿔놔야겠다.
육, 오, 사, 삼, 이, 일.
자리만 바꿔줘! 오!
왜 초수 빨리 들어, 형?
얘는 뭐, 이거 뭐야?
초수 엄청 빨라.
이건 뭐지?
뭐? 이거?
무슨 순정 만화 주인공.
루팡 삼 세.
루팡 삼 세?
만화.
루팡 삼 세? 무슨 만화죠?
루팡 삼 세. 도둑, 도둑질, 도둑질하는 만화.
아!
나이키 나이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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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네.
뭔지 알겠다. 그 도둑질하는 거.
제가 개도루팡 하죠, 개도루팡.
맞아.
걔 손자 루팡 삼 세.
그, 그, 코난, 코난 봤어요? 명, 명탐정 코난?
어, 나 옛날에 봤지.
원피스밖에 모르는구만.
헤헤.
근데 코난이 나오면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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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나이스!
와, 아유, 밀, 밀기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이거 뽑아놨어, 뽑아. 밀기, 밀기.
밀기? 밀기 안 될 것
아, 아,
밀기 안 돼?
같은데.
밀기 하기에는 조금 그 턱이 걸렸다. 들어야 돼. 앞에서 듣는, 오, 오케이.
오케이! 루팡, 루팡 삼 센티미터 뭔지.
어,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루팡 삼 센티미터 뭔지.
야호, 예, 예, 좋아요. 두 개만, 두 개만 뽑아요.
야호 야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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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자, 이제 생각 좀 해보자.
아, 인형 뽑기 기계에 손 담으면 전기 오르는데 지금?
야, 루팡 삼 센티미터 뭔지.
좋았어. 루팡 삼세 하나 뽑았어. 그래도. 나 하나 못 볼 줄 알더니 뽑았어요. 그래도.
그러니까 용캐, 용캐 뽑았어요.
아, 좋아. 자리가 좋아.
예, 나 하나 못 볼 줄 알지.
<laughs> 항상, 항상 그,
근데 솔직히
요즘 뭘, 뭘, 요즘 라일락 씨가 약간 고수인 척은 많이 하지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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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가만히 있어. 뭐가 고수인 척이야.
아유, 아카이누, 아카이누.
아씨, 고수인 척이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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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카이누, 아카이누.
네, 한번 들어볼게요.
뭐야, 이거 슬램덩크야?
하이큐.
아, 또 놓쳐, 또 놓쳐. 아, 얘 꼈다.
아닌가?
튕겼다. 이거 안 된다. 이게 뭐죠? 몇 번 남았지, 그리고?
아, 쿠로코의 농부.
몇 번 남았지?
몰라요. 한 번이요.
한 번 남았어. 이거 은혼이요, 은혼.
제발, 아, 제발, 제발. 아, 야, 야, 아!
오!
야, 나 이게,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아,
아니, 아니, 남았어,
이게, 한 번, 한 번 남았어.
밀게, 아니,
남았어.
한 번 남았어, 한 번 남았어.
밀게, 밀게. 아, 한 번 남았어.
이게 뭐라고요?
은혼.
은혼? 난 몰라, 은혼. 안 돼, 안 돼.
은혼이라고 그 코믹, 코믹 만화 있어요, 코믹 만화.
어떻게 잡아야겠다. 살짝만 들자. 살짝 들 수 있을까? 제발, 살짝만 들자. 아이씨, 너무 살짝 들었잖아. 아, 근데 탑이 좋아.
한 번 더 해.
뭐 해요.
한번 해볼게요.
안 말릴게, 이제.
아,
말, 저 말리진 않을게요.
<laughs>
아, 일단 그건 꺼내기 귀찮으니까 일단 제 거 쓰세요, 일단.
아, 이거
만 원을 쓰라고?
만 원, 만 원 쓸 거예요? 어떻게 천 원 쓸 거예요?
만 원 쓸 거예요.
어.
아,
아, 이거 올리기만 하면 뽑을 것 같은데. 이거 루피? 루피야, 이거? 너무 짝퉁 티나는 루피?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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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만약에 이거 타, 지금 탑이 너무 좋아.
아카이누잖아요, 아카이누.
아카이누?
앞에 써있잖아요. 사카즈키.
아, 아, 오케이. 아, 제발 들어줘. 오케이, 올려, 올려, 올리기만 해. 그렇지.
탑이 너무 높은데?
탑이 너무 높은 것 같아.
아, 탑이 너무 높다고?
아니야? 그 뒤에, 뒤에 밀어서 밀게 하면 좋은데, 그지?
안 되겠다.
오, 사, 삼, 이, 일.
삼, 이, 일.
탑이 너무 높아? 이놈 들어. 그렇지. 어, 오, 살짝
좋아, 좋아. 야,
오, 밀어, 밀어.
올라왔어.
밀,
밀어, 밀어, 이거 밀어, 이거
올라왔어.
밀면 무조건 뽑힌다.
올라왔어.
밀어, 이거 밀어, 밀어.
아, 제발, 제발, 제발.
밀기 각이야, 이거 밀기 각이야.
얘 이름 뭐라고? 뭐라고?
밀기 각이야.
이름 뭐라고? 이름 뭐라고?
은혼, 은혼.
은혼, 은혼, 은혼? 은혼? 제발.
제대로 된 이름을 모르겠어.
제발. 제발, 제발, 제발. 가자, 가자. 오, 아! 이거 됐다, 됐다, 됐다.
아, 밀어, 밀어, 밀어. 무조건 밀어. 이거 무조건 밀어.
<laughs> 나이키.
가자.
가볍게 하나 뽑아주고.
오케이.
예. 그거 또 걸리는 거 아니야? 근데 차라리 그거 걸려도 되겠다. 저 앞에 저 구석에 박혀 있으니까 지금.
아, 자세만 바꿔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뽑기 좋아졌어. 편해졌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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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좋아, 좋아, 잘 잡았어, 잘 잡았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Nice!
올려 만나, 올려 만나.
Nice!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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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우, 나쁘지 않아.
아우. 아, 근데 어쨌든, 어쨌든 두 개 뽑았어. 어쨌든.
어, 어제 그래, 좋지.
아, 얘 올릴까? 얘.
역, 아, 해보세요.
한번 올려볼게.
아, 예.
네네.
지금 나쁘지 않아, 지금.
지금 자신감 좀 했거든요, 약간.
어.
근데.
아유, 아유, 자신감이 아니라 이 정도 뽑았으면 뭐. 자, 잠깐만, 잠깐만. 검은 수염을 들어볼까?
갑시다. 아, 그거 아가 너무 높았잖아.
아, 검은 수염 들어볼게. 아, 아 아니다. 아까.
사, 삼, 이, 일.
오, 사, 삼, 이, 일.
근데 이거 시간이 너무.
어, 잘 잡았어, 그래도.
어, 좋아, 좋아. 아, 놓친다, 놓친다. 아.
얘 잡아야 될 것 같아. 얘 여기 놓는 자리잖아.
얘, 얘, 얘.
가는 길이가.
얘 한번 잡아볼게.
어.
잡아,
좋아, 좋아.
Nice, nice, nice,
잡아볼게.
잘 잡았어. 잘 잡았어.
nice!
제발! 아!
아, 됐어, 됐어, 됐어. 앞에, 앞에, 아까처럼, 아까, 앞에 들어가지고 얹어서 미끄럼틀 하면 돼.
몇 번 남았었지?
네 번 남았어, 네 번.
네 번?
앞에 약간 들어.
여기, 여기, 요, 요 부분을 살짝 들어서 저 부분에 갖다만 놓으면 돼.
어.
저기다가 갖다만 걸어. 아?
세웠죠.
세웠죠.
큰일 났죠.
다시 눕혀야 될 것 같은데.
세웠죠.
얘 집어넣어볼까?
안 잡힐 것 같은데?
시간, 시간 좀, 어, 안 돼.
사, 삼, 이, 일. 걔를 뽑는다, 갑자기?
아,
어? 뒤집기, 뒤집기?
안 될 것 같아, 지금.
안 될 것 같아.
한번 드러나 볼까?
한번 들어가봐.
초파를 들어서 얘를 넣어볼까?
어, 알아서 해봐.
초파를 들어, 들어서 한번.
맘대로 하세요. 저, 저희 뭐 당신 거니까.
초파를 들어서, 어, 아!
조파를 들어서 정리를 해버렸네.
어, 근데 탑은, 탑은 괜찮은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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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눕혀.
다른 사람 못 뽑게.
얘 못 들었지, 아까.
걔 너무 껴있어. 걔 눕혀. 한 번 남았으니까.
시간, 어.
걔 안 된다니까? 걔 얘를 눕히라니까 차라리.
어, 꼈다.
어, 껴, 뚫었다, 뚫었다.
아씨.
아, 참 눕혔어야 되네.
시간 종료.
아, 종료. 아, 어떻게. 일단 두 개 마무리?
이게 마무리.
아, 이거 좀 아깝다.
마무리, 마무리. 탑도 많이 마, 망쳤어.
두 개 마무리.
아까 탑이 좋아.
어, 어, 아, 바지 찢었다. 아, 아, 나 이거 어떡하냐. 이게 뭐, 어, 나 빈, 빈각 같은데?
아, 있겠지.
너무 각, 이거 뭐 엄청 조그만 거 아니야? 미니어처 아니야?
열어볼까요?
아, 나 바지 찢어져가지고 진짜.
어디, 어디?
아, 안 보여줘. 바지 딱 소리 났어, 지금.
그래도 두 개.
두
두 개.
나이스.
개, 뭐, 이거 뭐, 이만 원어치 안 될 것 같은데?
아, 뭐, 그래도
어, 근데 이거, 그건데, 이거 메이커인데?
못 뽑았던, 못 뽑았던 서력을 주요하고.
그래.
나이스. 자, 우리에겐 누가 있다? 미련남 라일락이 있다.
<laughs> 야.
미련을 또 떨치지 못하고 바로 그냥 만 원을 또 하시겠다고.
아, 걸어가다가 갑자기 저한테 만 원 주고 만 원은 더 해야겠대요. 만 원 꺼낸 김에.
<laughs>
참.
아.
진짜.
우리에겐 누가 있다?
구질구질 구질구질 라일락 씨가 있지.
미련한 그대.
구질구질.
아, 왜 구질구질이야?
미련한 그대.
아, 여, 열정남 안 되나? 열정남?
열정남.
열정남 왜, 왜 열정남인데?
아, 왜? 잠깐만, 아, 왜 안 넘어지냐, 이거?
구질구질한 거지. 맨날 가다가 생각나가지고 다시 오고.
열정 페이남.
<laughs>
뭐가 도대체, 아, 아!
열정페이?
인형 뽑기 열정 페이.
아, 자존심 상해.
나 라일락 나이 삼십일.
어, 어, 어. 아, 나 이거 갑자기, 갑자기 자신감 확 떨어지네.
나이 삼십일. 인형 뽑기. 인형 뽑기 돈으로 한다.
나이 삼십 하나면 자신감 떨어질 때도 됐죠.
아휴.
오, 오 좋아.
오, 이렇게 걸었어?
어.
아우, 눕혀 형, 눕혀.
아, 이거 탑이 좋다 이거.
얘, 얘를, 얘를 집으면?
검은 수염 잡아버려.
아, 걔 안 잡혔잖아. 해봐.
안 잡혔다고?
잘 잡히네?
오!
오, 이거 제대로 잡았다. 아, 놓네. 아, 근데 나 위치가 좋다.
어, 들어, 들어, 들어서 돌리면 되겠다.
약간 뒤로 잡아야겠다.
어, 어, 어. 아, 근데 뒤로 잡으면 또 떨어지지 않을까?
아, 제발.
아니야, 아니야.
밀려서?
어, 일리 있는 것 같아.
어, 그래도 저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이야! 미련남!
미련이 승리했다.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고.
아, 오늘 좀 되네. 만 원에 한 개씩 비교. 아. 미련남 하나 더 가자. 미련남. 자, 미련남 하나 더 가자. 아, 아, 그렇게 쉽지 마. 아,
다 세워놓네.
세우는, 세우기남.
세우, 세우기만 잘하네.
뭐든 아니야. 좋은 거 아닌가?
<laughs> 자신감에 찼네, 다시. <laughs> 자신감도 세웠네.
<laughs> 아,
어, 남이네, 형.
아, 근데 쟤는 너무 커. 내 남이는 좋아하지만.
너무, 너무 크다고?
너무 너무 가.
크긴, 크긴 크지.
오, 좋다, 좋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남이가 크긴 커.
아, 아, 한 번 나왔어.
어, 한 번 남았어.
아, 짜증나.
야, 검은색 하나 뽑더니 자신감 차가지고 막, 막, 막 싸대더니 이렇게 됐네.
어, 아예 초파를 뒤집어 버려.
이해가 뭐라고?
어.
오케이. 나쁘지 않은 생각이야.
뒤집어 버리기? 아, 오케이.
안 되네. 아.
랄라, 그래도, 오케이, 오케이, 인정, 인정.
나이키, 아, 바지 찢어져가지고.
아우.
아, 이게 참, 씨.
만 원에 하나씩은 다 뽑았네요. 아유.
나이키!
피규어, 피규어 세 개 바지를 잃었다. <laughs>
<laughs> 나이키! 나이키, 이거.
아, 미련한 그대. 아, 바지 찢어진 그대.
나이키! 나, 나이키!
오, 큰 거다.
어휴.
나, 나이키!
어이구. 예.
아, 생각보다 작네.
나이키.
<laughs> 목소리도 작아지네. 왜 던져요?
아, 목이.
그래도, 아무리 그래도.
아, 검은 수염이라. 악마, 악당이라.
악마.
여기다 넣어요. 여기다 가방에다 차라리 그냥. 들고 다니지 말고.
나이키!
아니, 낱개로,
<laughs>
나이키.
낱개로 그냥 넣어요.
저, 여기까지.